안녕하세요. 세나 읽어주는 남자 강현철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읽어드릴 말씀은 디모데후서 4장 1절로 8절 말씀입니다. 하나님 앞과 산 사람과 죽은 사람을 심판하실 그리스도 예수 앞에서 그분의 나타나실 것과 그분의 나라를 두고 내가 엄숙히 명령한다. 너는 말씀을 전파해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써라. 끝까지 오래 참고 가르치며 책망하고 경계하고 권면해라. 때가 오면 사람들이 바른 교훈을 받지 않고 오히려 욕심을 따라 귀를 즐겁게 하는 말을 하는 스승들을 많이 모아들일 것이다. 또 그들은 진리에서 돌이켜 허황된 이야기에 귀를 기울일 것이다. 그러나 너는 모든 일에 정신을 차리고 고난을 받으며 전도자의 일을 하며 너의 임무를 다해라. 나는 이미 부어드리는 제물과 같이 제물로 드려졌고 세상을 떠날 때가 됐다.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경주를 마치고 믿음을 지켰다. 이제 나를 위해 의의 면류관이 준비됐으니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다. 그리고 나뿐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사람에게도 주실 것이다. 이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바울은 2000년 전 사람이지만 마치 이 세대를 미리 본 것과 같습니다. 시간이 갈수록 사람들은 점점 더 진리에 대해 듣길 거부합니다. 성경을 고리타분한 옛날 얘기로 여기고 특히 좋은 말에만 반응하며 자기 생각이 옳은 대로 살아갑니다. 하지만 그렇다 해도 말씀은 여전히 전해져야 합니다. 우리가 가진 복음은 기회가 되면 전하고 아니면 어쩔 수 없는 사소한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이 세상의 끝에 심판자이신 하나님을 마주한다는 사실, 보이는 세상 너머에 영원한 나라가 있다는 사실을 아는 사람은 절박한 마음으로 한 사람에게라도 더 전할 수밖에 없습니다. 바울도 그 마음으로 복음을 전하다 결국 죽게 됐지만 영원한 나라를 믿기에 의연할 수 있었습니다. 이제 바울에게서 디모데로 전해진 복음의 임무를 우리가 이어가야 합니다. 언제 어디서 누굴 만나든 복음을 전하며 힘차게 믿음의 경주에 임하기 바랍니다.
주 여기 운행하시네. 주 경배, 주 경배. 주 여기 역사하시네. 주 경배, 주 경배. 주 여기 운행하시네. 주 경배, 주 경배. 주 여기 역사하시네. 주 경배, 주 경배. 주는 새 길을 만드시는 분, 큰 기적을 행하시는 분, 그는 우리 하나님. 주는 약속을 지키시는 분, 어둠 속을 밝히시는 빛, 그는 우리 하나님. 주리 맘 만지네. 주 경배, 주 경배. 주리 치유하시네. 주 경배, 주 경배. 주리 새롭게 하네. 주 경배, 주 경배. 주리 회복시키네. 주 경배.
주 경배. 주님 새 길을 만드시는 분, 큰 기적을 행하시는 분, 그는 우리 하나님. 주님 약속을 지키시는 분, 어둠 속을 밝히시는 빛, 그는 우리 하나님. 그는 하나님. 그는 하나님. 그는 하나님. 그는 하나님. That is who you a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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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 눈물 닦으며 주 상처 치유해 내 삶의 모든 응답 예수. 주 눈물 닦으며 주 상처 치유해 내 삶의 모든 응답 예수. Even when I don't, even when I don't see it, you're working. Even when I don't feel it, you're working. You never stop, you never stop working. You never stop, you never stop working. Even when I don't see it, you're working. Even when I don't feel it, you're working. You never stop, you never stop working. You never stop, you never stop. 주의 일하심, 주의 일하심 볼 수 없어도, 주의 일하심 알 수 없어도, 주는 결코 멈추지 않네. 주는 결코 멈추지 않네. 주의 일하심 볼 수 없어도, 주의 일하심 알 수 없어도, 주는 결코 멈추지 않네. 주는 결코 멈추지 않네. 주의 일하심 볼 수 없어도, 주의 일하심 알 수 없어도, 주는 결코 멈추지 않네. 주는 결코 멈추지 않네. 주의 일하심 볼 수 없어도, 주의 일하심 알 수 없어도, 주는 결코 멈추지 않네. 주는 결코 멈추지. Waymaker, Waymaker, miracle worker, promise keeper, light in the darkness, my God, that is who you are. You are waymaker, miracle worker, promise keeper, light in the darkness. My God, that is who you are. 주는 새 길을 만드시는 분, 큰 기적 행하시는 분, 그는 우리 하나님. 주는 약속을 지키시는 분, 어둠 속 밝히시는 빛, 그는 우리 하나님. 그는 하나님, 그는 하나님, 그는 하나님, 그는 하나님, 그는 하나님. That is who you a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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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at is who you are.